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먼저 큐큐큐입니다. 큐큐큐 일봉을 보면 음, 지난주에 어디 크게 못 갔어요. 음, 조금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는 모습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격률 보면은 어, 과매수 상태인 걸 볼 수 있고, 지금 고점 징후는 보이고 있지 않으나 어, 상당한 과매수 상태다. 그리고 이제 주봉을 보면 어, 수평선 그었을 때 이전에 반응했던 자리, 반응했던 자리에 위치에 와 있기도 하고, 음, 지금 많이 상승했고, 게다가 이제 이 주 연속 어, 몸통, 캔들의 몸통이 짧은 형태가 두 번 나타났어요. 음, 지금 상승세가 좀 둔화되고 있는 어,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주는 어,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봉과 월봉, 음, 그러니까 일봉, 일봉 다 봤을 때 대체로 이제 다, 어, 캔들이 조금씩 몸통이 짧아지고 있는 형태가 출현하고 있다. 음. 삼월은 조정을 줄 가능성이 큰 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피에스큐 볼게요. 큐큐큐 inverse. 음. 인버스를 보면은 이격률이 계속 어, 내려가고 있는 모습 보이죠? 음. 전반적인 그림이 내려가고 있고, 어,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은 나오고 있지 않, 않고 있어요. 음, 과매도인 것 빼고는 어, 매수의 메리트가 보이고 있는 자리는 아니다. 그러나 이제 과매도 상태고, 음, 캔들 몸통이 짧은 형태, 음, 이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bull과 베어들의 어, 힘 겨루기 그런 위치로 보인다. 월봉상으로 조금 주가가 지지하려는 듯한 모습 보이고 있고, 음, 그래도 월봉상으로는 다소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나오고 있긴 해요. 음. 그러니까 삼월이 첫째 주, 돌아오는 주, 그러니까 이제 하락 출발하면은 삼월의 전체적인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 하락 분위기로 이제 이어질 거라 봐요. 음. 스파이 볼게요. 에스피와이. 스파이를 보면 이격률 봤을 때 여기 보면은 상당한 과매수 상태죠. 지금 현재 여기 와 있는데 이전 고점들 위치, 위치보다 어, 상당한 과매수 상태다. 무리하게 롱 포지션을 취할 자리는 아니고, 어, 이제 시장을 관망하면서 지켜보던 종목이 있으면 조금씩 분할 매수하는 전략을 취하겠어요. 무리하게 많은 물량을 들어갈 자리는 아니에요. 수평선 그어봤을 때도 이전에 반응했던 자리 이천십팔 년 일월 위치에 와 있고, 어, 캔들, 몸통 캔들이, 아, 캔들의 몸통이 짧아진 형태가 이, 요새 출현하고 있는 걸 봐서 조정을 줄 가능성이 어, 높아진 위치다. 그리고 그동안 진행되었던 부정적인 divergence가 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어, 있는 위치라 보여요. 음. 돌아오는 주와 어, 삼월, 삼월 분위기는 좀 봐야겠어요. 전체적으로 어, 하락할 가능성이 큰 달이라 보입니다. 삼월은. 음. 월봉상으로도 이제 그동안 진행, 진행되었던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질 수 있는 자리고, 에스디에스 볼게요. 스파이의 인버스. 일봉을 보면 이제 피에스큐랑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하고 있진 않고 주가가 지지하려는 모습 보이려면 좀 시간이 걸리는 그림이에요. 지금 십 선 터치할 때마다 내려오고 있죠. 십 선 저항선 터치할 때마다 인버스는 하락하고 있어요. 좋은 그림은 아니다. 과매도이면서 어, 캔들의 몸통이 짧은 형태, 그리고 양봉 나오긴 나왔죠. 이월 말, 이월 마지막 주랑 어, 양봉이 나오긴 나왔다. 일단 롱보다는 쇼트가 조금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위치입니다. 돌아오는 주와 삼월은. 바이오 볼게요. 엑스비아이. 바이오가 그동안 잘 상승했고 이백 선까지 뚫었죠, 지난주에. 그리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하면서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그림으로 보여요. 지금 바이오는 고점 징후는 보이고 있지 않다. 저항선도 없고 긍정적인 divergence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다만 이격률 봤을 때 상당한 과매수 상태다. 음. 지난번 어디서 고점 형성했는지 보면은 이때보다도 과매수 상태인데 어, 이때는 고점이었죠. 이천십팔 년 유월. 음, 이때보다 더 과매수 상태다 지금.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일월과 비슷한 수준의 과매수 상태가 되었어요. 음. 고점을 언제든지 형성할 수 있는 자리다. 저항선은 없지만. 주봉 볼게요. 지금 주봉상으로 육십 선 위로 살짝 올라왔지만 음, 어, 그동안 진행되어 왔던 부정적인 divergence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큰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한 번쯤 이제 조정을 주고 가는 게 자연스러운 모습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다만, 아, 다 지금, 어, 저항선 없고 지금 저항선 위로 다 올라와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음, 몇 주 정도는 조정 줄 가능성이 큰 위치라 보인다. 근데 이제 이격률 모습으로는 판단하기가 어렵고, 이격률은 상당히 좀 그림이 좋기 때문에, 어, 과매수 상태인 것밖에 없어요. 엘에이비디 볼게요. 엘에이비디 보면 반대로 그림이 매우 안 좋죠. 음, 이격률의 저점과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어, 부정적인 divergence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게다가 주가도 지지를 못하고 있죠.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으니까 지지를 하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했을 때 매수하는 게 안전한데, 지금 상태에서는 어, 과매도인 상, 상태인 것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들어간다면 이건 약간, 어, 찍기식이 되겠죠.
지금 들어가는 거는 어, 확률적으로 들어간다기보다는 지금 엘에이비를 산다는 건 찍기다. 근거가 많지 않다. 인버스가 지금 과매도인 것 빼고. 반도체 볼게요. 에스엠에이치. 음, 에스엠에이치 일봉을 보면 어, 지금 상당한 과매수인 게 보이죠? 이격률 봤을 때. 음, 지금 비슷한 수준이었던 때가 여기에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때에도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가다가 음, 뭐 짧은 시간에 내, 내려왔죠. 음, 지금은 조정을 줄 가능성이 큰 위치다. 음, 지금 이때보다도 더 과매수 상태예요. 이천십팔 년 삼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유월보다도 더 과매수인 상태다. 음. 무리하게 상승 포지션을 취하기보다는 음, 지켜보면서 조금 조정을 주면 담을 위치다. 음, 이전에 반응이 많았던 위치죠. 이전에 고점이 많았던, 고점 형성이 많이 되었던 위치이기 때문에 어, 조심을 하는 게 좋겠어요. 롱 포지션을 무리하게 가져가기는 좀 부담된다. 음, 그동안 부정적인 divergence가 흐름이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한 번쯤은 어, 조정을 줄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월봉상으로도 어, 수평선 보면 이전에 반응을 많이 했던 자리죠. 여기 이런 자리는 이제 저항선으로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이걸 뚫고 더 상, 추가 상승을 하리라고 보고 있진 않아요. 어, 그동안 진행되어 왔던 이 부정적인 divergence 월봉상에서 흐름도 있기 때문에 어, 돌아오는 삼월은 돌아 이제 벌써 삼월이죠. 삼월은 이제 미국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어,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반도체 인버스 볼게요. 석스, 에스오엑스에스. 일봉을 보면 음, 엘에이비디와 달리 조금은 그래도 지지하려는 듯한 모습이 보이죠. 음, 지금 이 수평선 기준으로 약간 조정, 어, 조정을 줬지만 지지하려는 듯한 모습 보이고 있고, 이십 선, 이십 선 이격률 보면 긍정적인 divergence의 흐름이 좀 나오기도 했죠. 음. 음, 지금 육십 선 이격률도 계속 내려가고 있기보다는, 있기보다는 현 상태를 좀 유지하고 있는 그림 보여요. 저 파란 선. 인버스는 어, 반, 그러니까 바이오와 석스, 석스, 반도체, 바이오와 반도체, 반도체 이제 인버스 둘만 비교하면은 반도체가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는. 실적은 당연히 반도체 기업들이 더 어, 우수하지만 어, 인버스 그림만 딱 두 개 비교해 봤을 때는 어, 석스가 엘에이비디보다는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음, 그럼 여기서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이티에프 어, 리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